감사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어장관리에 이어서 또 여러분들이 제 5의 멤버가 되셔야 됩니다. 조교 앞으로.
조교 앞으로.
조교 앞으로. 자, 이건 진짜 여러분들 같이 막 놀아주셔야 돼요. 이 노래를 같이 안 놀아주시면 저희가 부르면서 자요. 그럼 되겠어요?
아니요.
볼 거예요. 자, 일단 준비됐어? 네? 신비로운 거리라는 노래입니다. 근데 너무 쉬워서 이거 너무 쉬워요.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어요. 남녀노소 모두 다 할 수 있는 응원법입니다. 시원한 바람처럼 너
이미 벌써 학습돼 있어.
누구냐? 누가 유출했냐?
아니 그거를 벌써 다 이렇게 동영상을 만드셔서 막 퍼뜨리고 막 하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 봤어요?
그래도 근데 미안한데 아직 안 끝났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한번 잠깐만.
조교 앞으로.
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시원한 바람처럼 너 불어와, 상큼한 봄비처럼 너 내려와, 조금씩 변해가는 나 네가 있기에 이 세상은 나에게 신비로운 걸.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
박자가 정확하시다. 신비로
오케이, 자, 그러면 자, 봐봐요. 왼쪽, 중앙, 오른쪽 한 번씩 제가 넘어갑니다. 마이크 넘어가요. 소리 듣고 진행하겠습니다. 아니면 우리 집에 못 가요. 오케이. 멤버들도 도와주세요.
네.
시원한 바람처럼 너 상큼한 봄비처럼 중앙 내려와, 조금씩 변해가는 나 네가 있기에 다시 이 세상은 나에게
신비로운 걸.
오케이, let's go.
오른쪽 밀리지 않아.
시원한 바람처럼 너 상큼한 봄비처럼 너 조금씩 변해가는 나 네가 있기에 이 세상은 Let's go. 소리 질러봐. 박수.
순간마다 네 향기가 밀려와.
더 크게.
눈에 띄는 순간마다 네 모습 떠올라.
지금 눈물조차 닦아주는 너, 지난 아픔조차 잊게 하는 너, 이 밤에 그곳에 내가 머물 자리 마련해줄래. 여러분, 시원한 바람처럼 너 상큼한 봄비처럼 너 조금씩 변해가는 나 네가 있기에 이 세상은 다 같이
너란 사랑 내 가슴에 파란 하늘 그려주네. 너란 사랑 내 맘을 무지개 띄우네. 내 안에 정원을 꾸며준 사람, 내 안에 단비를 뿌려준 사람, 네 맘에 그곳에 내가 머물 자리 마련해준. 시원한 바람처럼 상큼한 봄비처럼 조금씩 변해가는 네가 있기에 이 세상을 Let's go. 어두운 기억 속에서 한마는 내 손을 잡아 이 밝은 세상 밖으로 꺼내준 너.
끝났어요. 아, 이렇게 할 거면 안 해. 아니, 이렇게 할 거면 할 의미가 없는 것 같아. 연습 한번 더 해볼까? 한 번 더 해볼까?
시원한 바람처럼 너 상큼한 봄비처럼 너 조금씩 변해간 나 누구? 네가 있기에 이 세상은 나에게
한 번 더 가도 괜찮겠어요? 갈까요? 가보자!
시원한 바람처럼 너 상큼한 봄비처럼 Let's go! 조금씩 변해가는 나 네가 있기에 이 세상에 나에게 신비로운 소리 질러봐. 상큼한 봄비처럼 너 내려와 조금씩 변해가는 나 네가 있기에 이 세상은 나에게 신비로운 상큼한 봄비처럼 내려와 조금씩 변해가는 나 네가 있기에 이 세상은 나에게 신비로운 상큼한 봄비처럼 여기 약해 조금씩 변해가는 나 네가 있기에 이 세상은 나에게 신비로운.
조금씩 변해가도
이 세상을
아유 씨, 잠 다 잤네 오늘. 나 잠 못 자 오늘 이제. <laughs> 나 잠 못 자. 안 할 때까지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앵콜!